오늘은 유월 칠일, 이천십구 년도 유월 칠일 어, 다섯 시입니다.
갈 수 있어.
여수를 지금 가는 길인데, 어, 여수문이라고 새로 지금 뭐가 생겨가지고 제가 지금 특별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문이 하나 생겼네.
아버님 생신이라서 내려가는 중이고, 어, 내려가서 저녁에 맛있는 송호동에 있는 횟집에 온 가족이 모일 예정입니다. 예, 지금 무선지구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 처갓집이 있는 무선동인데, 요즘 참 많이 느끼는 것은, 예,
손동 아니고. 먼저
사람이 너무 많아졌어요. 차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지금 한 삼, 사 년 새. 옛날에 이렇게 이 시간에 아무리 다섯 시지만 이렇게 차가 많진 않았는데, 예, 아, 퇴근 시간에서 그런가?
위에 위에 비행기. 퇴근 시간이에요. 비행기. 어머, 다 어머 거의 위에 있어.
옛날에 뻥뻥 뚫려 있었는데.
퇴근 시간 진짜 많아.
어, 왼쪽으로 저기 보시면은 케이티엑스가 지나가고 있고, 이쪽에서 우회전을 하면은 이제 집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우회전으로 갔다가 롯데마트 들러서 화이트 와인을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롯데마트 지금 들려야
그냥 가기는 또 조금 손이 부끄러우니까. 어, 거기서 소주 먹는 것보다 내가 먹고 싶은 게 화이트 와인이기 때문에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근데 왜?
세게 던져봐, 더 세게. 아, 잘 던져봐 한번.
아니 위로 던져, 위로.
얘기하고 해야지. 위로.
위로. 위로.
일어서서 위로.
위로 탕.
어.
아니 위로 위로. 그래.
우와. 는 이천십구 년도 유월 팔일 낮 세 시입니다. 여수의 가사리에 있는 가사리 생태교육 학습장에 왔습니다. 시설, 자전거 물대포.
강민아, 이거 뭐야 이거? 야 여기
응? 어, 여기서 있으면 시원하고 좋겠다. 돌리면 물대포. 가사리에 있는 가사리 생태교육 학습장은 아이들이 여러가지 한번 더 체험해 볼 수 있는 놀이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자전거를 시간당 이천 원씩 빌려가지고 주위에, 어, 해안 자전거 도로를 따라서 아이들하고 같이 체험해 볼 수도 있습니다. 꼭 와보세요. 아주 작고 평안하고 재미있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어, 이거는 뭐지? 에너지 그네? 에너지 그네.
재밌어?
에? 그냥 뭐.
재밌어요? 너무 어린이들 노는 것 같나? 오늘 소감을 좀 얘기해 주지. 어떤 일이 있을 건지.
오늘요?
네. 물 자전거 타고?
오늘 요거 뭐 살짝 체험한 다음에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를 타고 바닷가 저기 있는 바닷가까지 가가지고 저기 바닷가에 저기 바닷가에서 할 거예요.
네. 음. 네. 네.
물질?
네.
물질을 할 겁니다.
네.
어, 저거 뭐야? 어, 뭐야?
뭔가 음악이 연주되는 것 같은데 아마 이게 어, 부서져 가지고 안 되나 보다.
오르고 오르고.
시설물들이 좀 노후돼 가지고 낡기는 했는데 그래도 아이들이 즐겁게 타볼 수 있는 놀이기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
예전에 저희 어, 놀이터에 있었던 것들도 많이 있고요.
어, 깜짝이야.
오리가 있습니다. 닭도 있고, 어, 공작도 한 마리 저기 공작새가 한 마리 있습니다. 꼬리를 늘어뜨리고. 겁이 없네 얘들은.
하지 마요.
가지마요, 무서워요. <laughs> 놀이터 뒤쪽으로 가면은 닭, 오리, 공작새, 염소, 뭐 병아리들 키우는 조그만한 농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데도 있어가지고 애들이 먹이도 줘볼 수 있고 구경도 해볼 수 있는 재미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좀 냄새는 나기는 해도 그래도 공짜니까요.
떨어져.
자, 자전거 이제 타러 갈까? 자, 상진이 지금 유튜브 동영상 찍고 있어요.
오, 완전 엄청 세네.
지금 어디에 와 있는 건지 알아? 상진아? 여수에?
여수에, 어,
예. 여수에?
여수에 뭐 놀, 놀거만 아니면 바다 갈 수 있는 곳.
아, 맞아요. 지금 여기는, 이거는 뭐예요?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요?
상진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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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건 누구예요?
요거 염소? 염,
염소! 얘는 왜 하얗고 얘는 검해요?
아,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아까 대영화가 줬는데 이 양이 뺏으려고 했어.
응. 아, 그랬어?
가사리 생태교육관, 여수 와이엠씨에이 가사리 생태교육관. 상진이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음, 음, 좋은데?
생태교육학습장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은 일 층하고 이 층 아주 큰 도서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엄청 좋네. 응? 책도 한 권 볼 수 있고.
어, 책이 굉장히 많았고요. 책 읽을 수 있도록 위치도 아주 재미있게 잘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책을 읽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았고요.
오, 좋다.
음, 건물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을 특이하게 만들어 놔서 계단 주위가 다 투명하게 돼 있어서 밑에가 훤히 잘 보이도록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올라가 볼까? 응, 올라가.
건물을. 보세요. 책이 굉장히 많죠? 어린이들이 읽을, 어, 자연에 관한 책들이 많이 있었어요.
아, 되게 좋네, 여기.
처럼 어린이가 있는 부모들은 가사리에 꼭 한번 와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자전거도 빌리고요.